예수와 함께한 아침 365일 큐티 4월 27일 중생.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예수의 심장으로. 1980년 12월 18세의 댄 크라이너트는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병으로 피폐해진 심장박동은 거칠게 가슴을 울리고 있었습니다. 심장을 이식하는 수술을 받는 길뿐이었습니다. 1시간 내로 병원으로 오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경찰차가 그를 태워 비행장으로 달렸습니다. 라디오에서 아나운서는 청취자들에게 잠시 동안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막 수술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수술 뒤 며칠간 그는 혼수 상태였습니다. 중환자실에 들어온 가족들은 여러 사람들이 보내준 격려의 카드를 전달했습니다. 이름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보내준 카드는 글자 그대로 감동이었습니다. 눈을 뜬 그는 가족의 도움으로 카드를 개봉하고 하나씩 읽어내려갔습니다. 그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중서부 우체국 소인의 카드를 발견하였습니다. 그 편지는 무엇인가 다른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는 내용을 보고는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아버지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얘야, 왜 그러니? 그는 쉰소리로 읽습니다. 사랑하는 댄, 우리는 서로 모르는 사이지만 남편과 나는 당신을 아주 가까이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외아들 로이드 심장을 기증했습니다. 당신이 그 애의 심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래서 그의 일부가 당신 속에서 살고 있음을 깨달음으로 우리는 그를 잃은 슬픔을 훨씬 덜 느낄 수 있습니다. 댄, 우리의 사랑을 보냅니다. 성탄절 아침에 그는 하나님이 왜 세상에 오셔서 죽어야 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자신의 심장을 넣어주기 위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는 새로운 인생을 받은 것입니다. 깨달음. 주님은 우리 속에 자신의 심장을 넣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처럼 뛰게 하신 것입니다. 적용. 그리스도의 심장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시로 지어보자. 기도. 주님, 당신의 심장으로 나를 소생시켰음을 감사합니다. 아멘.